자, 오늘부터는 이 단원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일 단원에서 헌법에는 우리의 권리와 그리고 국가 권력이 어떻게 조직화되고 어떻게 운영되는지 헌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기본권들은 일 단원에서 배웠고, 어, 권력들이 입법, 행정, 사법으로 어떻게 나뉘어지고 행사되는지를 여기 이 단원에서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오늘은 정부 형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음, 내용을 보기 전에 어, 여기 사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그 시간이 된, 오래된 어, 사진이긴 하지만 주제만, 제목만 먼저 보도록 할게요. 각국 정상들과 손맞잡은 우리 대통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각국의 정상들, 가장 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어, 회의를 하고 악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들의 그 부르는 명칭이 다 다르다는 거죠. 여기는 대통령, 여기 총리, 자, 여기는 다 총리입니다. 총리가 각국의 정상이고요. 우리나라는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정상이고, 예, 여기도 총리. 그 다음에 이분은 국왕입니다. 왕이에요. 브루나이 왕이고요. 이분은 대통령. 그래서 각국의 정상이라고 할 때 누구 어떤 나라는 총리가 정상이 되고 또 어떤 나라는 왕이 정상이 되고 어떤 나라는 대통령이 정상이 되는, 이게 뭔가 다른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게 무엇 때문이냐면 바로 오늘 배울 정부 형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정부 형태라는 것은 한 국가의 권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 모습을 정부 형태라고 하는데, 그게 지금 방금 보여줬던 나라들이 조금씩 달랐기 때문에 정상의 명칭도 달랐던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 대표적으로 가장 전형적인 정부 형태가 크게 두 가지, 오늘은 바로 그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우리나라의 정상은 아까 뭐라고 불렀죠? 대통령이라고 불렀죠. 자, 우리는 대통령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대통령제와 그리고 일본은 그러면 정상을 뭐라고 불렀죠? 총리라고 부르거든요. 의원 내각제. 이 두 가지가 가장 전형적인 정부 형태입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어, 이게 어, 짬뽕된 형태도 나오고 어, 완벽하게 대통령제라든가 의원 내각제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가장 전형적인 모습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교과서에는 의원 내각제가 먼저 나와 있지만 우리는 대통령제가 친숙하기 때문에 대통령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의미부터 보자면 대통령제는 어, 입법부와 행정부가 엄격히 뭐 되었다? 분리되었습니다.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중에 사법부는 항상 당연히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따로 빼놓고요. 입법부와 행정부가 아주 엄격히 분리되어 있어서 이 얘네들 간의 상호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아주 잘 지켜지는 정부 형태가 대통령제가 되겠습니다. 어, 대통령제는 언제 처음 탄생했었죠? 어, 배웠었죠. 우리 시민혁명 할 때 어느 나라 탄생 과정에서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이 뭐 하면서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면서 탄생했었죠. 그래서 최초의 대통령제 국가 그리고 최초의 민주공화국이 탄생하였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당시에는 의회라는 전통이 어, 아메리카 땅에는 신대륙에는 당연히 전통이 미약했을 거고, 그 다음에 그동안의 절대 왕정에 대한 어느 정도의 반성도 있었을 거죠. 권력의 집중을 막고 싶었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이제는 왕이 아닌 대통령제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성립 배경 두 번째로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한 여러 국가들이 있어요. 이 나라들 또한 그동안 오랜 식민지 후에 나라를 세우다 보니 의회의 어떤 민주주의 전통도 부족했을 뿐더러 강력한 지도력이 필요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배경에 따라서 대통령제가 성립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행정부 구성 방식을 볼까요? 행정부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우리 선거 통해서 대통령 선출하죠. 그러면 대통령이 각부 장관들 임명해서 각 부서를 구성을 하죠. 행정부를 구성함. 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 아주 중요합니다. 자, 각각의 선거를 통해서 어, 여기 먼저 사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우리는 국민들이, 여기 국민들이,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습니다. 여기는 미국 정부의 그 대통령제 구성이라고 해서 중간에 이렇게 선거인단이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거 없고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뽑죠. 어, 중간에 간접선거 아니니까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뽑고 또 국민이 직접 입법부인 국회의원도 뽑습니다. 자, 여기는 입법부가 두 개, 상원, 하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는 입법부가 한 개예요. 그거 차이를 알아두시고 다시 가자면 우리나라는 국민이 투표해서 대통령도 뽑고 또 국민이 투표해서 입법부의 구성원인 국회의원도 뽑습니다. 따로따로 뽑는 거고, 그래서 행정부는 뽑힌 대통령이 각부 장관들을 임명하여서 행정부를 구성을 하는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각각의 선거를 통해요. 아까 어떤 선거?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뽑는 선거를 총선이라고 하죠. 총선을 통해서 의회와 대통령을 선출합니다. 각각 입법부와 행정부를 선출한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 행정부를 구성한다? 뽑힌 누가? 대통령. 대통령이 대통령이 행정부를 구성합니다. 대통령이 행정부의 짱이니까 행정부의 짱을 수반이라고 하거든요. 수반. 그래서 대통령이 행정부를 구성을 합니다. 이렇게 뽑힌 입법부와 행정부는 어, 따로 뽑힌 만큼 엄격한 권력 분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각자의 일이 라인이 되게 뚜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충실히 이루어지고 있고, 대통령은 뽑은, 뽑아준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한테 책임을 져야 되겠어요? 국민. 국민에 대해서 책임을 지죠. 자, 사법부는 당연히 독립 따로 있고 입법부와 지금 행정부도 엄격한 권력 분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때요? 권력이 세 개로 다 분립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바로 삼권 분립론에 기초하고 있다. 누가 주장한? 어, 몽테스큐에라는 학자가 주장한 삼권 분립론에 기초하고 있다. 뭐가요? 대통령제가. 그렇다면 그 서로 권력이 분립된 모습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지 특징들 볼게요. 대통령과 국회의원은 각각 국민에 의해서 선출되죠. 그러니까 각각의 일이 따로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이 혹시 행정부의 장관할 수 있을까요? 국회의원은 입법부고 행정부의 장관은 행정부잖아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입법부가 행정부 장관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투잡이 안 된다. 투잡을 뭐라고 해? 직업이 두 개 있는 거 겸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행정부 장관 할 수 없어요. 무슨 제도에서? 예, 대통령 제도에서는 국회의원은 행정부의 장관, 같은 말 각료, 좀 이따가 또 쓸 거예요. 각료를 겸직할 수 없습니다. 그럼 국회의원이 만약에 장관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국회의원을 그만두고 장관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또 하나, 행정부는 뭐가 제출권이 없다. 뭐 제출권이 없다. 자, 행정부는 법률안 제출권이 없다. 법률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입법부가 만드는 거고 국회의원만 법률을 제출할 수 있는 권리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행정부는 이거 권한이 없다는 얘기예요. 서로 하는 일이 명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입법부와 행정부 간에 서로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다. 어, 그래야 삼권 분립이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그럼으로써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지켜질 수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대통령은 의회를 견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행정부에, 대통령은 행정부죠. 행정부는 입법부를 견제할 수 있는데 입법부가 하는 일이 뭐였어요? 법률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법률을 만들고 맨 마지막에 가서 이제 여러 절차를 거치겠죠. 국회, 안, 국회 안에서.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의결까지 거친 다음에는 국회의원이 다 만든 법률안을 대통령에게 갖다 줍니다. 그럼 대통령은 이걸 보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공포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대통령이 뭐를 할 수가 있냐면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있고 또 공포권을 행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대통령이 그 입법부를, 행정부가 입법부를 어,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되겠죠. 그럼 입법부는 없냐? 입법부도 뭔가 행정부의 그 권력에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있어요. 반대 측면에서 보자면 대통령이 어떤 권한을 행사를 할 때 국회에서 국회에서 각종 동의라든가 승인을 얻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동의와 승인은 다른 거예요. 동의는 사전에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고 승인은 다 일이 끝난 다음에 사후에 허락을 받는 거예요. 대통령이 국무총리를 임명을 할 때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반드시 국회에서 동의를 얻어야 하거든요. 이런 것도 어, 대통령의 권한 행사에 대해서 입법부가 어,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되겠죠. 또는 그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나 각부 장관들 상당히 직위가 높은 사람들이잖아요. 고위공직자죠. 이분들이 임기 동안에 혹시 불법이라든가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있죠. 그럴 경우에 의회에서 탄핵 소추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기 전에 파면을 시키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행사한다? 예, 의회 의원에서, 국회에서 탄핵 소추권을 행사를 하면 이거 최종 심판은 어디에서 합니까? 어, 헌법재판소에서 하죠. 우리나라 그 전에 대통령도 탄핵이 된 어, 사례가 있죠. 바로 국회에서 탄핵 소추권을 행사해서 행정부를 견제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국가 원수와 행정부 수반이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가 원수라는 건 그 국가를 대표하는 것, 원수가 대표거든요. 그 국가의 대표와 아까 수반이 뭐였죠? 짱이라고 했죠. 대표 역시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행정부의 짱을 행정부 수반이라고 하고 국가의 짱을 국가 원수라고 하는데 이게 같다는 거예요. 대통령제에서는. 그러니까 대통령제에서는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도 행정부를 대표하는 사람도 다 누구다?
네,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의 헌법상 지위는 국가의 뭐이자, 자, 원수이자 행정부의 수반, 이 두 역할을 지위를 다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은 잘 기억하셔야 다음에 어, 행정부 그 대통령 할 때 더 자세하게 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제는 일반적으로 부통령제를 채택하며 뭐는 없다? 총리, 총리는 없다. 그래서 미국은 부통령이 있죠. 그래서 총리 같은 말 수상이 원칙적으로 없습니다. 자, 정치적인 책임은 누구한테 지는가? 대통령과 정부는 누가 뽑아줬어요? 어, 국민이 뽑아줬죠. 뽑아준 대상인 누구에게 책임을 진다? 어, 국민에게 책임을 진다. 자, 그리고 요거 중요하겠죠. 대통령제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일단 대통령제는 임기가 보장이 되어 있죠. 대통령의 임기. 물론 나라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일단 임기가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기 동안 정국이 안정되어 있다. 정치적 국면이란 얘기예요. 어떤 정치적인 상황이 안정되어 있다. 뭐 그 임기까지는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정 수행할 때 안전성과 국가 정책의 계속성이 유지된다. 임기 동안 쭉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법률을 만드는 국회의 정당 그 중에서 많은 수를 차지하는 정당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다수를 차지하는 국회 안에서 다수를 차지하는 정당들이 어, 법률안을 만들고 이걸로 뭔가 견제를 하려고 할 때도 대통령은 그 견제 수단이 뭐가 있었어요? 법률안 거부권이 있었죠. 어, 혹시 의회 다수당이 뭐 할 때 횡포를 부릴 때도 대통령은 법률안 거부권으로 그것을 견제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은 정치적 책임에 둔감하다. 어, 이게 무슨 뜻이냐? 어, 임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임기 안에서는 뭐 물러날 일이 없는 거죠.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 임기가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치적인 책임에 둔감하고 강력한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게 될 경우에는 무슨 정치가 우려된다. 예, 독재 정치가 우려됩니다. 다음에 여소야대 상황에서 대통령과 의회 간의 대립 시 조정이 곤란하다. 이게 뭐냐면 어, 그 여당과 야당이 있어요. 대통령제에서 여당이라는 것은 대통령을 배출한 당이 여당이고 그 나머지 정당을 야당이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대통령을 배출한 당이 의석수가 되게 적고 나머지 당들이 되게 많아. 그렇다면 아무래도 대통령에게 그 지지 기반을 뭔가 지원해 줄 수 있는 힘이 부족하겠죠. 그러다 보면 이 야당에서 아무래도 목소리가 더 커질 거고 문제가 혹시 대통령과 의회 대립 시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조정이 아무래도 힘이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대표적인 그 대통령제를 선택한 국가가 미국이 있겠죠. 터키나 이집트, 우리나라도 대통령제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를 취하고 있지만 어, 조금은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가 섞여 있어서 이 두 가지를 다 배운 다음에 우리나라를 배워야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